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제6시에 물을 기르러 우물에 가는 여인이 등장을 했습니다. 유대 시간으로 6시는 우리 시간으로 정오에 해당합니다. 가장 뜨거운 시간에 우물에 물을 기르러 온 것이죠. 많은 사람이 추측합니다. 사연이 너무 많아 사람들 눈을 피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만나주시러 사마리아에 가셨습니다. 여인이 오는 그 우물 곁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꼭 만나야 하셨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제 본문에서 여인은 예수님의 생수 강화를 듣고서 그 생수를 얻고 싶어 합니다. 그 여인의 갈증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이시죠. 물을 달라고 하는 그 여인에게 또 엉뚱한 답을 하십니다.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시죠. 여인은 남편이 없다고 말하는데 예수님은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그이도 남편이 아니니 그 말이 맞다고 하시네요. 예수님의 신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성부와 같이 전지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여인의 상황을 자세히 아시는 예수님은 여인이 가진 갈증을 해결해 주시려 하시죠. 여인은 단번에 예수님이 평범한 인물이 아닌 탁월한 선지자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여인은 오랫동안 마음을 짓누르고 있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예배였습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 것 같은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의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유대인들이 말하길 예루살렘에 예배 처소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예배 외적 형태로 인해 하나님이 받으시는지 아닌지가 결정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예배 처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것 같아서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개운하지 못했던 것이죠. 사람들의 말은 진리가 아니었으나 여인은 그 말을 귀 기울여 듣고 따르고 있었습니다. 코로나를 만난 우리의 상황과 참 닮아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정말 생소하게 집에서 예배 드릴 때가 너무도 많아졌습니다. 집에서 휴대폰으로, TV로, PC로 예배를 드리는데 도무지 마음이 시원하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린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이 참 많아졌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믿은 신앙 태도로 보자면 예배당에 가지 않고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죄스럽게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실까 걱정도 참 많이 합니다. 코로나를 만난 우리의 모습이 여인의 상황과 너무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대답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 산도 저 산도 아니라는 것이죠. 사마리아인들의 조상의 산도 유대인들이 말하는 예루살렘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지역적 개념으로 더 선한 곳과 부정한 곳을 나눴습니다. 예루살렘은 선한 곳이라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사마리아는 부정한 곳이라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고 생각한 것이었죠. 그러나 주님은 예배 외적인 모습보다도 본질적인 마음의 중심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죠. 이것은 성령의 임재와 인도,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그곳이 참 영적인 예루살렘인 것이죠. 그곳에 임재가 있고 영광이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를 만난 우리는 참 많은 것이 갑갑하고 불행하게 여겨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이 여전히 신실하시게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또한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훈련 현장임을 믿고 따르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예배의 훈련 현장입니다. 이 산도 저 산도 아닌 바로 예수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훈련인 것이죠. 장소와 지역적 개념이 아닌 영적 개념인 예수의 임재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떠나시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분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셔야만 한다면 장소와 환경에서 육적인 눈을 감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적인 눈을 떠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을 간청하고 그곳에서 나에게 충만하시며 인도하시는 성령의 이끌림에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참된 예배자들로 강한 훈련을 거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며 일상이 회복될 것 같다가 몇 번 전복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크나큰 실의에 빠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연스레 우리의 예배 태도도 많이 소홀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때 다시 예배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당에 나오셔서도 영과 진리로 예배하시고 전염병 상황에서 피치 못해 예배당에 못 오시더라도 영과 진리로 그곳에서 깊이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강한 예배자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시는 성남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이 또한 하나님의 훈련 코스로 받아 믿음으로 헤쳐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어려운 때인 것 맞습니다. 그러나 성령과 진리의 말씀으로 어디서나 언제나 예배하며 강한 예배자로 거듭나시고 자라가시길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코로나 이후 갈증에서 해소되는 시원한 예배 드릴 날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의 예배 훈련, 이번 한 주의 예배 훈련에도 승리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